토토힐 제공. 국내 프로야구 엔씨와 기아의 구월 이십구일 맞대결 전력 비교. 엔씨는 현재 육십칠 승 육 무 육십칠 패로 리그 육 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는 로건으로 시즌 육 승 십이 패와 사 점 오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건은 평균 구속 백사십사 킬로미터의 직구와 슬라이더, 커터를 주무기로 사용하고 있으며 날카로운 변화구를 통한 땅볼 유도 능력의 강점이 있지만 높은 피장타율과 기복 있는 제구력이 약점인 투수입니다. 한편 기아는 이번 시즌 육십삼 승 삼 무 칠십이 패로 리그 팔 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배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는 이의리로 시즌 일 승 삼 패와 칠 점 팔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의리는 평균 구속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직구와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주무기로 사용하고 있으며 위력적인 구위를 바탕으로 한탈삼진 능력의 강점이 있지만 제구 난조와 높은 장타 허용이 약점인 투수입니다. 엔씨는 중심 타선의 장타력을 바탕으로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는 다소 흔들리고 있지만 불펜 투수진은 최근 낮은 피안타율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한편 기아는 타격 사이클이 하락하면서 저조한 생산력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아쉬우며 필승 계투진의 피로 누적으로 인해 피장타율이 증가하면서 불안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기복 있는 두 선발 투수로 인해 타격전이 예상되며 팀 컨디션이 상승세에 있는 엔씨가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보이는 반면 기아는 이의리가 안정적으로 오 이닝 이상 소화해줘야 승산이 있을 전망입니다. 이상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에서 다양한 이벤트 절찬 진행 중입니다. 지금 바로 토토힐 닷컴에서 확인해주세요.